아, 나 얼굴 비교 너무네. 야, 너 볼에 바람 넣어. 할 때.
오랜만에 풋살을 하러
갑니다! 제가 아는 동생이랑 요새 풋살을 하러 다니잖아요. 얘가 바빠가지고. 이 새끼가 바빠가지고요.
음. 아, 어, 어, 어.
근데 엊그제 동생이 나한테 화냈어. 준호가.
왜, 왜, 왜?
내가 뒤 헤이 헤이 하니까 형 급박한 상황 아닌데 왜 헤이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야 이제.
어.
어쨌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너 화내지 마라.
나는 화 못 내. 난 실력이 그 정도가 안 돼서.
네. 아, 그러면 오늘 잘해야 된다. 너 화, 괜히 준호한테 한 소리 듣는다.
근데 나는 아, 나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.
아 진짜 어, 너 뭐 먹었어? 너 고기, 오리고기 먹었지?
<laughs> 아니, 햄버거 먹었는데 어떻게 오리고기가 지금.
아 <laughs> 그럼 오늘 오랜만에 저희가 하는 거거든요. 거의 진짜 반년?
맞아, 맞아, 맞아.
얘가 너무 바빠가지고 요새.
반년 풋살? 풋살 반년?
그렇지.
네, 여보세요?
어, 어디야?
저 지금 출발했어요.
어, 우리도 출발. 준호야, 근데 오늘은 그때처럼 형한테 화내면 안 돼.
화냈어?
아, 진짜 조금 화내더라고.
아, 진짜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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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.
준아, 왜?
아, 나한테 나.
아니, 화 안 냈어요. 화 안 내, 화낸 게 아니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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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황희 형이 그래도 뭐 너무, 너무 못해가지고.
<laughs> 일단 가자, 슬슬 가자.
아하하.
가면서 또 대화 나누고 하면 되겠다, 그지? 안전벨트 해야 되지.
아, 그러면 안 합니까?
아, 조심해. 이거 떨어지면은 시청자들 멀미하거든.
그게 아니라 시청자.
네, 이럴 줄 알았어. 네, 이럴 줄 알았어!
아니, 근데 아, 느낌 왔다, 느낌 왔다.
아니면 내가 내가 잘 볼게. 아, 오케이.
냅둬, 냅둬. 이제 느낌 왔어.
진짜 네가 운전을 잘해야 돼.
진짜 느낌 왔어. 진짜 느낌 왔어.
그렇지. 좌회전 할 때 말해. 좌회전 하겠습니다.
좌회전 하겠습니다.
이렇게. 오케이.
그래서 추석 연휴 콘텐츠 찍었습니까?
아, 추석 연휴. 예.
<laughs>
연휴 때 뭐 할머니네 가서 세배 드리고 산소 갔다가 뭐 이것저것 뭐. 너는?
조카랑 일박 이일로 어, 계속 놀았어요.
아.
맨투맨.
아.
그래서 지금 체력이 사실 좀 없거든요.
또 시작 밑밥 솔직히 시작됐네요.
예, 지금 축구하기 전에 맨투맨 수비를 하다, 하고 왔기 때문에 예, 조금 힘들어요.
어허. 아.
예.
그렇군요. 근데 요새 그 근황이 좀 어떻게 되십니까?
운동을 그 바디프로필 이후에 한 번도 빠짐없이 먹었어요.
아, 그 친구가 또 바디 프로필을 찍었다고 합니다. 바디프로필 여기 보시면 가운데 이제 띄워드릴게요. 짠! 예, 요렇게 나왔는데 뭐 살을 많이 뺀 것 같아요. 어.
근데 지금은 다시 칠 킬로그램? 칠 킬로그램 쪘어, 다시.
아, 음.
칠 킬로그램 정도 쪘고, 나?
보통 몇 프로에 맞춰서 찍어?
나는 팔 퍼센트에 맞춰서 찍었어. 어.
아, 보통 그렇게 찍지, 한 자릿수로 찍지 많이.
그치. 한 자릿수로 찍지 많이.
음.
근데 욕심 같아서는 오 퍼센트까지는 떨어뜨려 보고 싶었지.
저도 옛날에 그 뭐 유월 달에 바프를 찍었었거든요. 제 바프 사진은 여기다가 또 올려놓을게요. 요렇게 이제 찍었는데 요게 체지방률이 저도 한 팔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. 제가 팔 퍼센트 때 느낀 경험은 와, 여기서 더 뺀다고? 여기서 더 못 빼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
와.
그래서 오 퍼센트 대는 진짜 선 넘었는데 정신력이, 그러니까 식단을 좀 어떻게 했는지 좀 알려줘.
식단.
어.
식단을 하루에 네 끼를 먹었고, 밥은 백오십 그램씩.
음. 백오십 그램씩?
어.
어.
근데 그냥 흰쌀밥으로 먹었어요.
오.
현미밥으로 먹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자신 있어가지고 그냥 흰쌀밥으로 하고, 닭가슴살은 하루에 여섯 팩 먹었어.
어. 어, 직진? 음. 닭은? 백 그램짜리?
그치, 백 그램짜리.
그럼 하루에 황금 뭐 육백 그램 먹었네?
육백, 어, 그치, 육백 그램.
얼마나 먹었어, 그 기간이?
기간?
어.
두 달 먹었지. 그렇게 두 달 먹었고, 마지막 이 주 남기고는 밥을 오십 그램씩 먹었어.
어. 어. 그러면 한 끼니에 백오십 그램 밥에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 요렇게만 먹은 거야?
어. 아까라, 아, 그 닭가슴살 두 팩씩 먹은 거지. 아침에 하나, 점심에 두 개, 저녁에 두 개, 네 끼째 하나.
어. 어. 어.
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 먹었어.
아. 근데 닭가슴살 양은 어떻게 좀 정해야 돼?
가끔,
그러니까 바프를 준비하신 분들은?
어, 사람마다 이제 다르긴 하는데,
어. 혹시 일반인들은 잘 모르잖아, 자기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.
아, 모르실 수 있지.
댓글 이렇게 한 두 분 정도 신체 스펙이라든지 어떤 일 하시는지 이런 거 적어 주시면 너가 이제 좀 식-, 바프 준비하기 위해서에 대한 식단을 좀 짜줄 수 있나?
음. 어, 어. 구독자분들 중에서 두 분 정도, 그러면 만약에 댓글로 하시는지, 그다음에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하시는지, 어, 기초대사량, 어, 신체 스펙과 나이 정도 알려주시면, 어, 제가 한번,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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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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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네. 그럼 제가 설명란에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나 이제 바프를 준비하는 부-, 시는 분들이나 몸을 좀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적어놓은 그 내용들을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두 분 정도만, 예.
근데 진짜 궁금한 게, 어, 한 분 나올까요?
뭐 한번 아니까 궁금하시면, 안 궁금하시면 뭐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
뭐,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나오시면, 그치?
예, 예. 전, 저는 또 되게 유능한 트레이너 친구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정보를 제공할 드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꾸준히 운동하시면 현재보다는 조금이라도 발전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운동을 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.
아, 무조건.
예.
무조건이지.
예. 풋살하러 가는 동안 저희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메인은 그거였습니다. 여러분들 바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몸 만들려고 이제 노력하시는 분들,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하루 어떻게 드시면 좋을지 계산해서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어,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 참조해서 정보들 좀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. 근데 저희는 가서 좀 몸 풀고 또 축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오케이.
가볍게 첫 커트 뛰고 왔는데 소감 어떤데 오늘? 잘하는데 근데 확실히?
일단은 너무 재밌어.
아, 저희가 일단은 두 판 다 이겼죠.
너무 재밌어.
지금까지는 다 이겼습니다. 얘가 오니까 동생이 저한테 화도 안 내고.
<laughs>
여러분들 이 친구가 저보다 잘하는 이유는 이제 어렸을 때 축구를 좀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축구 꿈나무, 꿈나무.
네. 일본에서 또 일본, 아니, 일본에서 축구를 좀 배웠기 때문에 좀 잘하긴 합니다.
<laughs> 아니 왜 일본? 아, 잘 말한 거죠.
이 친구가.
근데 뭐 그거 유치원 때 아닌가요?
이번에는 좀 드리블도 쳐보고 최대한 뺏기지 않게 지켜볼게.
그러니까 그러니까 너가 막 주려고만 하잖아 지금.
알았지?
화가 날라 그래 사실.
니 똥 굴다 이씨. 이 친구 원래 삼각대를 두 개 들고 저희 플레이하는 모습을 좀 담아보려고 했는데 용량이 부족한 지 셀카를 그냥 하루에 삼십 장, 육십 장, 하, 용량이 부족하답니다.
삼백 장, 육백 장이.
어. <laughs> 다음 쿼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이, 이기자.
오케이, let's go.
이왕 하는 거.
재밌게 이기자고.
야, 달발 엄청 밝다, 야.
와, 근데 비는 또 와. 너무 멋있, 너무 좋다.
와.
비는 오는데 달은 밝아.
그러니까. 마지막 쿼터까지 끝나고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또 되게 잘생긴 친구랑 축구 마무리했고, 한 소감 어때? 진짜 다음엔 더 잘할게.
하, 진짜. 와, 나이 들었다.
미안해.
나이가 너무 들었다, 우리가.
다음엔, 다음엔 기대에 부응할게.
다리가 안 움직여.
근데 나 그래도 여기 봐봐, 허벅지 막 축구 자국 이거 봤지? 아까 여기 막은 거 축구 자국 난 거야.
어, 어쩌다 그런 거야, 어쩌다 그런 거야.
아, 여기서 그 한 거 내가 알잖아.
근데 그거 알지? 잘하는 사람들은 잘 안 다쳐.
그래서 아니 다친 건 아니고.
아, 어, 아, 다친 거 아니야?
어.
아, 자국이 났다고?
그럼 유산소 연휴 동안 웨이트 계속 못했는데 너도 못했지?
맞아, 하나도 됐어. 아, 열심히 해야지, 이제 앞으로 또 달려야지.
오늘은 유산소로 마무리했고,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네, 싸가지고.
아, 추석 연휴 어, 잘 지냈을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남은 어, 한 해도 잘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
우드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네, 모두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무튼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매점 간다길래.
진짜 대박이다.
아니 괜찮아.